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TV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영화 전단지입니다. 영화 전단지는 뭐 다 많이들 아시죠? 굉장히 그 역사가 오래되었고 수집에서 굉장히 탄탄합니다. 모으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한 모으지 않더라도 영화관 가서 자기가 영화 본 거를 하나씩 갖고 와가지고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정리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서 아마 숨은 수집가들 굉장히 제일 많은 게 영화 전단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면 영화 전단지 하나씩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영화 전단지를 모으실 때는 이런 파일을 이용하잖아요. 이런 파일을 이용하는데 이 파일을 사실 때 주의할 점은 이게 너무 많으면 많아도 되는데요. 여기가 굉장히 튼튼해야 되고요. 이 종이가 이 비닐이 견뎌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집할 때도 앞뒤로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끼면 이게 이제 끊어져요. 비닐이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모으시는 게 굉장히 팁입니다. 예, 그러면 같이 영화 전단지를 보시죠. 봉오동 전투네요. 요새 굉장히 그 일본에 대한 감정이 안 좋을 때 봉오동 전투 같은 영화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분노의 질주. 예, 드웨인 존스. 예, 믿고 보는 배우죠. 그 다음에 안녕 티라노. 안녕 티라노는 굉장히 일본만 합니다. 예, 감독이 시즈노 코분. 예, 음악은 사카모토 류이치. 류이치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영화 음악에서요. 근데 캐릭터도 좀 이렇게 귀여워야 되는데 귀엽지가 못하네요. 예, 약간 뭔가 한 1, 2%가 빠지는 것 같아요. 뒤에 보시면 마이펫이 나오는데 마이펫은 엄청 귀엽거든요. 예, 사자. 예, 박서준이 엄청 잘생겼네요. 예, 오래간만에 안성기님 나오셨습니다. 예. 그 다음에 기방도령. 근데 이 영화에서 남자들하고 여자들 캐릭터에 꼭 오면은 이렇게 여자 캐릭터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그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 인기나 이런 것들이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저는 여자 연예인이 메인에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거의 없네요. 네, 이 영화는 리얼리티는 난폭한 가족. 그 다음에 마블입니다. 마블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마블은 시리즈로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시리즈로 나오는 거는 동전이든지 영화전단지, 그 다음에 기타 등등 뭐 엽서라든지 뭐 어떤 거라든지 이렇게 시리즈로 나오는 거는 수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예, 또한 마블은 굉장히 흥행을 했기 때문에 또한 수집에 굉장히 좋은 캐릭터를 다 갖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으실 때 이런 마블 종류만 모으셔도 하나의 큰 컬렉션이 될 정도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이제 두 장 갖고 왔는데요. 굉장히 그 마블은 유명하기 때문에 예, 두 장을 갖고 왔습니다. 그 나란 말싸미, 예, 송강호, 예, 명탐정 코난인데 조금 아까 안타까운 게 이제 반일 감정이 심하니까 이제 명탐정 코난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약간 저평가 되긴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시리즈로 쭉 나오는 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메리트가 있고, 명탐정 코난은 일본에서 유명하고 또 박물관도 직접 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본에서요. 그래서 거기서 뭐 캐릭터 같은 거 사면 저도 한 받은 적이 있는데요. 굉장히 시리즈로 나오는 것들은 어떤 모으는 그런 맛이 있다 라는 게 이제 주 안점이고요. 예, 이건 반일이기 때문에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마이펫의 이중생활 너무 귀엽잖아요. 하나하나 캐릭터들이 너무 귀여워서 이런 것들은 뭐 인형으로 만들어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거든요. 어린이들 거는 이렇게 귀여웠으면 좋겠는데, 아까 티라노, 안녕 티라노는 약간 이런적인 면에서는 약간 이렇게 귀여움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예, 라이온킹이요. 만화를 완전히 예, 3D로 실사판처럼 만들었는데요. 예, 여기 흥행했죠. 예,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예, 여자 연예인이 메인 캐릭터로 나오는 건데요. 이것도 아마 조정석이 있기 때문에 유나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유나 혼자 단독으로 사진을 찍진 예, 않으니까요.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앵그리버드. 앵그리버드는 뭐 워낙 다 아시죠. 뭐 게임으로 워낙 유명했기 때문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는 여기서 제 불버입니다. 제 이름 블랙버드라서 불버인데요. 예, 이 새는 폭탄입니다. 폭탄. 그래서 팡 쏘면 거기서 좀 이따 한 1, 2초 있다 터져서 많은 그 돼지들을 하고 건물들을 뽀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했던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광대들이요. 예. 예, 여기서 고창석이 나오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고창석이 나오는 게 좀 웃기거든요. 그 다음에 업사이드.
맨인 블랙. 맨인 블랙은 저번에도 한번 나왔었는데, 맨인 블랙 같은 캐릭터들은 굉장히 그 시리즈로 만들기 엄청 좋은 게 맨인 블랙인 것 같습니다. 어떤 다양한 에피소드만 있으면은 굉장히 그 만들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쉬운 스토리를 만들기가 쉬운, 예, 그런 스토리라서 마블 같은, 예. 그 다음에 요번에 제일 인기 끌은 기생충, 예, 송강호 나오고 이선균, 조여정, 예. 아, 이게 두 장입니다. 요새 보기 좀 힘든 캐릭이죠. 예, 두 장. 두 장짜리는 요새는 좀 보기가 힘듭니다. 예, 송강호, 기생충. 토이스토리. 야, 토이스토리는 저도 토이스토리 쭉 봐왔는데 정말 토이스토리는 스토리도 탄탄하고, 예, 약간 감동도 있으면서 어른이 봐도 재밌는 캐릭터인 건 확실합니다. 예, 픽사를 먹여 살린 토이스토리. 그 다음에 이제 이건 6월 여름이니까 아무래도 이런 공포들이, 예, 폴라로이드, 예, 사탄의 인형, 뭐 이런 이제 공포 영화들이 또 여름엔 또 대세죠. 예, 보스를 굳게로 이거 어째 성공했나요? 예. 그 다음에 비스트, 그 다음에 마담 사이코, 그 다음에 애나벨, 6월 대개봉. 이런 무서운 영화들이 또 여름엔 제격이죠. 예. 그 다음에 엑스맨 다크 피닉스, 미성년, 그 다음에 마블, 예, 어벤져스, 마블 스튜디오에 만든 마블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제 마블 스튜디오는 완전히 시리즈로 정착이 된 것 같습니다. 수집하시는 분들도 시리즈로 인식하고 계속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수집에 굉장히 good item인 것 같습니다. 명탐정 피카츄, 예. 그다음에 오필리아의 세계 열쇠, 예. 판의 미로, 헬보이. 헬보이 굉장히 유명하죠. 이건 조각으로서 조각하는 분들도 굉장히 조각을 많이 하는데요. 예, 헬보이 굉장히 유명하죠.
예, 그 다음에 생일. 예, 전도연이 오랜만에 나왔네요. 이건 이제 지난 거죠. 예, 지난 것도 같이 보여드리는 거죠. 예, 다시 봄. 예, 오로나의 저주. 와칭. 예. 그리고 예, 유일하게 여자의 주인공인 라미란 이성경. 예. 예. 그 외에도 이제 딱 캐릭터, 예, 굉장히 많은데요. 예. 4월 25일 날 뽀로로, 예, 대개봉을 마감을, 이걸 보여드리면서, 예, 마지막, 예, 정리를 하겠습니다. 마블이나 이런 게 나오면 수집하기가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이거는 또한 공짜로 얻을 수 있고, 자기만 발품만 팔면은 충분히 수집이 가능하고, 욕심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서부터 수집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서부터 수집하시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좋은 수집 아이템으로 굉장히 추천해 드립니다. 예, 이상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